등식 a 플러스 1 x 마이너스 9 equal 마이너스 6x 플러스 3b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은 그랬네. 자, 구하는 걸 보면 a 플러스 b잖아. 그래서 a 플러스 b를 한꺼번에 구하면 좋은데 읽어왔던 분위기상 a, b가 너무 떨어져 있어서 그럴 일이 별로 없어 보이고 내용상 a 값이 얼마인지 b 값이 얼마인지 구해서 그래서 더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. 그럼 이제 AB를 구하러 가야지. AB가 여기 들어있고 상수라고 돼 있고, 근데 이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했어. 자, 항등식이라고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식을 x가 있는 거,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돼 있으니까 x가 있는 거, x가 없는 거 이렇게 좌변 눈의 왼쪽 정리하고 우변 눈의 오른쪽 정리하고 x가 있는 거 없는 거 정리했을 때 서로 똑같아야 되는 거지. 잘 알고 있지? 그러면 좌변 정리가 끝났나? X가 있는 거 이거네. 그치? 그리고 숫자. 우변 x가 있는 거 그리고 x가 없는 숫자. B가 지금 뭔지 모를 뿐인 거지. 정리가 끝나 있네. 그치? 그럼 고민할 필요 없지 이제. 왜? 항등식이라면은 양쪽이 똑같아야 되거든. 그러니까 x가 있는 게 우변에 마이너스 6x가 있는데 좌변에 a 플러스 1x가 있으니까 그 둘이 똑같아야 돼. X가 있는 건 그 두 개밖에 없잖아. 그래서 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6인 거지 이렇게. 그치? 그럼 누가 봐도 a가 마이너스 7인 걸 알 수 있지. 그치? 1 빼주면 양쪽에서 넘겨주든 넘기면 마이너스 1이 되고 똑같이 1 빼면 1 빼면 a만 남고 1 빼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. 그치? 그 다음에 숫자 좌변에 마이너스 9가 있네. 우변에는 3b가 있잖아. 그치? 서로 같아야겠지. 따라서 b가 얼마면 되겠어? 양쪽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되니까 b는 3분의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문제가 원하는 a 플러스 b를 구하면 마이너스 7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3 이거니까 마이너스 10이 나오겠지. 답은 1번이겠더라. 그치? 그래서 항등식 어떻게 판단하느냐? 좌변에 x가 있는 거, 특히 이제 어떤 뭐에 대한 항등식 이런 표현이 있을 거니까 그 문자가 있는 거 없는 거, 좌변을 우변도 그 문자가 있는 거 없는 거 정리를 해서 서로 똑같아지면 된다는 거지. 오케이?